자, 어쨌든 이 아파트, 예, 맞아요.
네네네.
갈아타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은.
네네.
좋은데 일단 지금은 시기가 안 좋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고민 한번 들어볼게요.
아, 예. 네, 서울 구로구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네, 네.
주소는 중앙로 1길 18-19 현대우성 아파트거든요.
네. 네, 구로구 고척동의 현대 우성 아파트요.
네네네.
네, 몇 평형대 보유하고 계세요?
34평대요.
34평형대.
네.
네, 이거 뭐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예, 제가 이제 2004년도에 입주해가지고, 오랫동안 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네, 굉장히 오래 계셨네요.
네네. 다른 데로 좀 옮겨보고 싶은데, 예, 언제 정도에 매도를 하고, 옮기면 좋겠는지, 예, 전문가님 의견 좀 듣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전화 정말 잘 주셨고요.
네.
고척동의 현대우성 아파트 34평형이라고 하셨습니다. 갈아타기 타이밍 언제가 좋을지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인사부터 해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네, 고척 현대 우성 아파트네요.
네네. 네.
네, 오래 사셨다고요?
네네, 오래 살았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거주를 오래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되게 오래 살다 보니까 뭐 길가에 뭐 지나가다 볼 수 있는 나무 하나, 풀 하나 되게 정겨워서 익숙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맨날 똑같은 거 보다 보니까 좀 지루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네. 네. 네네네.
<laughs> 아마 우리 또 선생님도 좀 오래 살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신 감이 없지 않아 있나 봐요.
네.
자, 어쨌든 이 아파트, 예, 맞아요.
네네네.
갈아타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은.
네네.
좋은데 일단 지금은 시기가 안 좋아요.
네.
어쨌든 지금 팔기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가격 상승도 그동안에 많이 못 받았을 거예요.
네네네.
그냥 우리가 아파트가 어떤 가격이 탄력을 받으려면 이런 아파트가 주변에 다 이렇게 크게 형성이 돼 있어야 돼요.
네네. 네. 네네네.
뭐 이렇게 아니면 한 단지가 이렇게 개봉 한 마을처럼 아예 단지가 크던지 세대가 크던가 아니면 세대가 작다면 고만고만한 것들이 쭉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좀 떨어져 있잖아요.
네. 예, 예.
앞으로도 이 부분은 예, 해결이 안 된 부분이에요. 물론 이제 이쪽에 좀 혐오시설이었던 이 구치소가 좀 여기게 그 뉴스테이, 그러니까 공공지원 민간임대, 예, 요게 들어오고 또 뭐 행정타운 들어서면서 개발이 되죠, 이쪽이.
네네. 네네. 네네네.
요게 좀 좋아진 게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갈아타시는 게 좋은데 그러면 매도 시점은 언제냐면 지금 일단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물론 뉴스테이라 큰 가격 상승까지는 좀 보기 어렵겠지만 이제 임대주택이니까 그래도 어쨌든 이 땅이 바뀌어지면 기반 시설은 조금 시설은 좋아지는 거예요.
네. 네.
주변 시설은 좋아지는 거니까 여기 개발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세요.
네네네.
여기 다 공사 끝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거 다 끝나면 그래도 조금 예, 좀 상승을 기대할 수는 있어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어차피 지금 사신 거니까 뭐 세 주고 있는 거 아니고 거주하고 계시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셨다가 여기 옆에 구치소 다 개발 다 끝나면 그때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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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